김주대 시인 개사과. 검도를 사적으로 휘둘러 생사람을 도륙하고 대선판으로 도망치는 살인강도를 발로 걸어 넘어뜨렸다. 살인강도의 다리를 건 사람은 사과할 필요가 없는데 얼떨결에 평소의 선한 버릇대로 자기도 모르게 “어이쿠, 미안합니다.” 라고 사과했다. 잠시 정신을 잃고 쓰러졌던 살인강도가 대가리를 도리도리 틀며 발딱 일어나 고래고래 고함을 지른다. 그렇다면 대통령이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사죄하도록 대통령을 설득하라. 민주당 전체가 엎드려 용서를 구하도록 하라. 그 정도의 용기를 보이지 않는 한 너의 사과는 사과가 아니다. 진정한 사과는 우리 마누라의 개사과다. 아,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정녕 이런 개만도 못한 놈이 있다. 천불이 난다. 사과 함부로 하지 말자. 하더라도 개사과나 하자고. 김주대 시인.